저 솜사탕 좋아해요. 진짜 솜사탕 좋아해서. 근데 놀이동산에 가면 솜사탕 맨날 먹어요. 저 지금도 먹는데요. 그냥 이거를 그냥 이렇게 살아야겠다. 이렇게. <laughs> 이거 너무 확대했나? 뭐예요? 에? <laughs> 이걸 왜 보내? 아, 이거 뭐야. 받는 분 엄춘식. 아니, 이름을 엄춘식으로 하면 어떡하자는 거야. 아, 뭘 보내셨냐면 안녕. 어제 추억의 음식 거기 솜사탕 나와서 솜사탕 기계. 보낼 거면 설탕까지 보내라고 했잖아요. 아, 설탕 사야 되잖아. 포도맛, 딸기맛, 파인애플맛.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그냥 일반 나무젓가락 갖고. 나 잘 만들 것 같은데. 일단 해봅시다. 자, 해보자. <laughs> 일단 연결을 해야 해요. 켜. 오, 열난다. 오, 오, 오. 잘할 수 있겠지? 근데 차트는 엄마 거야. 무서워. 무서워. 이거 방에서 해도 되는 거야, 근데? 막 솜사탕만 날라다녀요? 날라다닌다고? <laughs> 그럼 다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뭐지?
잡아가지고? 그걸 노린 거야? 설마 이걸 보낸 투수? 그걸 노린 건가? 자, 이거 열재 볼 사람. 열재 볼 사람. 오, 오, 오. 돌린다. 오, 오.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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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괜찮은 거야? 잠깐만. <laughs> 무서워. 아, 이거 뜨거울까봐 무서워가지고. 날라다녀. 아. 튀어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떡해. 이거 너무 빨라. 너무 빨라. 이거 천천히 돌면 안 되나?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아파. 유. 아, 얘기해줬어야지. 그래서 솜사탕 아저씨들 목장갑 끼고 하잖아. 그걸 왜 말? 그걸 왜 이제 얘기해, 씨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진짜. 왜 이제 얘기해, 그거를. 야, 이거 마스크도 껴야 되겠다. <laughs> 얼굴에 튀면 어떡해. 야, 너무 무섭다. 자, 솜사탕. 없어. <laughs> <laughs> 아, 이게 뭐야 진짜. 펜싱하는 사람이야 뭐야.
주도권 뺏기면 안 됩니다. 처음 시작 우선.
그렇습니다.
어, 나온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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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뭐야라. 아, 이거 장갑 끼라고 미리 알려줬어야지. 아, 진짜 화가 나네. 뭐라고?
이제 원판 위로 가로로 눕혀서 돌돌돌 하슈.
어! 이렇게, 이렇게. 다 있다. 짜잔. 자, 엄마 갖다 주고 올게. 기다려. 엄마가 먹을만 하다는데? 장갑 끼라고 먼저 얘기해줬어야지. 이걸 맨손으로 하는 사람이 어딨냐? 아, 포도맛. 믿어보슈. 이번에 진짜 크게 만들 거임. 아유, 누가 열어봐. 아, 안 뜯었구나.
뭐지?
<laughs> 솜사탕. 이제 잘 만들 수 있어. 설탕 튀길까봐 무서워. 아, 미리 장갑 낄걸 진짜. 나온다. 아니, 이거 실 날리는 거는 왜 미리 안 얘기해줬대? 실 나오는 거 알려줬으면 내가 이 기기 안 받았을 거라고. <laughs> 와! 와! 왜 이렇게 빨라? 무섭게. 어. 어. 아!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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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완성. 야, 여기 야, 방바닥 이게 찍찍하다.
즐거워. 매일매일 또 가고 싶어. 영원한 행복 에버 에버랜드.
이거 어떻게 치우지?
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.
안 돼! 뭔지. 아, 엄청 힘들게 만들었는데.
너무 맛있어요. 제가 만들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원래 고생해봐야 소중함을 알아. 아니, 이 장갑만 먼저 끼라고 했어도 이렇게 힘들지 않았다고. 왜 이제 알려주냐고. 왜 늦게 알려줘가지고.